보아 선배님의 <laughs> Milky Way Galaxy를 못 불러드리니까 Milky Way라도 불러드릴게요. <laughs> 괜찮죠? Milky Way Galaxy 불러드리고 싶은데 음원이 없기 때문에 Milky Way라도. 나 Milky Way 노래 좋아. 여름에 되게 듣기 좋은 노래. <laughs> 근데 이거 가사 봐야 돼요.
어떤 마음으로 전할까 난 너에게 너를 그려왔던 설레임 난 기다렸어. 지나버린 시간 함께 할 순 없어도 이젠 너에게 줄 내가 가진 그 수많은 날들 나를 스쳐가는 바람이 내게 말해주네. 모두 가까워진 계절을 여기 불러왔어. 다시 가고 싶어 세상을 모르던 시절 이젠 내게로 온 세상에 비친 나의 모습. 언제나 소중함마저 잃어버린 채 난 어른이 돼버렸지. Yeah, I need you. 언제나 내 곁에 있어줘. 나를 놓치지 말아줘. 까만 밤 내 안에 펼쳐진 세계로 꿈은 반짝이고 있어. 어디론가 그렇게 흘러가지. Oh my Milky Way.
여기까지.